안녕하세요, 보거니아 성수입니다. 벤츠 이사백오십 풀커스텀 지금 시작합니다. 시트 및 가죽 트림 염색 전문 업체 보거니아 성수의 풀커스텀 시공 과정 함께 감상하시죠. 이번 시공 차량은 올드한 브라운 컬러감으로 차량 외관과 어울리는 시원한 분위기로 세련되고 트렌디한 투톤 컬러 변신을 위해 보거니아 성수를 찾아주셨습니다. 내부 인테리어에서 컬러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 전체 컬러 변화만으로도 좀 더 세련되게 마치 새 차 같은 새로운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보거니아 성수는 주로 벤츠, 포르쉐, 비엠더블유 등의 차량을 시공하며 시트 및 가죽 트림 염색을 전문 노하우를 가지고 최고의 퀄리티로 시공해드립니다. 이번 투톤은 요트블루와 베이지로 시원한 요트 느낌으로 차량 외관과 조합의 장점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시공입니다. 보거니아 성수의 고급진 색감. 이번 시공은 도색, 수전사 필름 코팅부터 안전벨트 및 핸들 가죽 교체, 바닥 카페트 시공까지 정말 풀커스텀 시공되었습니다. 염색 전처리 과정은 삼 단계로 꼼꼼히 수행해야 염료가 제대로 가죽 표면에 안착되어 벗겨지지 않습니다. 도어 시공 시에도 퍼팅 라인 안쪽까지 시공됩니다. 보거니아 성수는 전문 테크니션이 직접 탈거 분해 및 조립하며 플라스틱 특수기기 설비로 분해 가능한 모두 디테일하게 분해하여 작업합니다. 안전벨트도 교체하여 더욱 디테일한 시공. 그렇다면 변신한 이사백오십 한번 더 보시죠. 바로 느껴지는 화사한 분위기, 시원한 컬러감이 눈이 트이는 매력이 있습니다. 해졌던 시트도 커스텀 시공 후 새 시트 같은 느낌. 커스텀 시공으로 더욱 튼튼한 내구성과 새 차를 뽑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번 시공은 염색이 불가한 파츠의 수전사 필름 코팅으로 전문적인 기술로 공장에서 출고된 듯 더욱 높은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컬러 커스텀에 맞춰 안전벨트를 교체하여 더욱 조화로움. 벨트 교체로 더욱 순정과 같은 퀄리티와 분위기를 만듭니다. 바닥 시공까지 함께 들어가 더욱 고급스럽고 깔끔한 그 자체를 만듭니다. 기존 카페트보다 더욱 개성과 포인트 주는 바닥 시공입니다. 가까이 볼수록 보거니아 성수를 찾아주시는 이유가 보입니다. 잘 안보이는 콘솔박스 안쪽까지 완벽한 시공. 저희가 사용하는 안료도 내구성을 요구하는 비행기 시트, 자동차 내장재에 사용하는 안료로 밝은 색상이어도 이염과 벗겨짐 걱정이 없으며 내구성이 높습니다. 조명이 켜지면 더욱 분위기가 넘치는 내부의 모습. 뒷좌석 포켓까지 디테일. 작은 부분까지 세심하고 완벽한 시공. 직관적으로 비교하니 더욱 돋보이는 애프터의 모습. 야간 속에도 빛나는 모습. 핸들은 최고급 가죽으로 손으로 한 땀 한 땀 바느질하여 교체에 부드러운 촉감과 튼튼한 내구성을 줍니다. 가까이 볼수록 보거니아 성수를 찾아주시는 이유가 보입니다. 출고 시엔 전문 장비로 전체 스캔 후 외관부터 실내까지 세차까지 완벽하게 마무리합니다. 나만의 차량 커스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보거니아 성수를 찾아주세요. 고객님들의 드림 카를 실현시켜드립니다. 감사합니다.